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식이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볼 종목은요, HPSP고요. 정말 현재 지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저희 구독자님들도 최근 공부방에서 많이 물어본 종목이기도 해서 제가 뭐 장중 라이브 방송에서는 너무 짧게 또 말씀드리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시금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고, 현재 이 HPSP가 관심을 받는 이유는 당연히 최대 주주 대규모 지분 매각 소식이죠. 블록딜. 이러한 소식과 함께 이 박스권 상단 구간에서 급격한 조정이 나와 주었고, 자, 근데 수급 쪽을 한번 좀 보시면 외인도 굉장히 공격적이지만 기관 또한 정말 공격적으로 현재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 기존 홀더분들은 조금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 신규로 타점을 보실 분들은 어느 구간부터 이 매수 타점으로 봐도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봐야 될 리스크 체크 요소, 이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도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매주 월수금 제가 여러분과 함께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고 직접 소통도 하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죠. 그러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하단에 조그맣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보시게 되면은 삼식이의 무료 공부방 입장 해가지고 구글 링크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바로 하단에 100% 무료 정보 공부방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부방이고요. 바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먼저 제 공부방에 입장해 주신 다음 오늘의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 입장 기재하는 칸에다가는 간단하게 여러분이 뭐 삼식이라고 기재만 해주시면은 쉽게 저희 방 입장할 수 있으니까 입장해 주시고, 오늘 영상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매도 주체는 크레센도였고요. 이 지분 약 10% 정도를 블록딜했죠. 여기서 포인트는 우선 이 할인된 가격으로 큰 물량이 한 번에 찍혔다라는 거고, 당연히 이 시장 반응은 이거 위에도 overhang 물량이 더 있나? 라는 반응이 나올 겁니다. 일단 이처럼 할인율이 적용된 대규모 물량이 한 번에 좀 시장에 풀리면은 이 단기 수급 부담이 발생하게 된 거죠. 될 거고, 여러분들이 우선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 수급에 대한 그 수급 이슈일 뿐이에요. 이 실적이라든지 뭐 사업 경쟁력 악화 이런 게 아닙니다. HPSP의 실적은 여전히 견조하고 이 연간 매출과 영업이익, 높은 영업이익률을 유지하고 있고, ROE 또한 이 동종업계 대비해서 압도적인 수준이에요. 이번 블록딜은 이 valuation이 부담이 한꺼번에 표면화된 그 계기일 뿐입니다. 앞으로 이 눈여겨봐야 될 점은 외인들의 수급 쪽에 있습니다. 이 블록딜 물량의 상당 부분을 외국계 기관 투자가들이 소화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 단기 충격이 지나면 오히려 이 수급 쪽으로는 안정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 기존에 있는 이 overhang 리스크 상당 부분이 해소됐다라는 건 결국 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포인트예요. 그리고 보시면 왜 주가가 이 할인가보다 더 빠지는 걸까요? 우선 여기에 있어서 첫째로는 공급이 갑자기 늘어나니까 엄청 큰 단위의 물량이 한 번에 등장하면 당연히 이 단기적으로 그 수요를 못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 할인가가 새로운 기준처럼 보여요.
이 기관이 저 가격에 받아갔네 라는 그 심리는 이 단기 기준점을 할인 가격대로 다시 잡으려는 그 심리가 생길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심리전으로 들어가서 이 매도세가 더 나오겠죠. Block deal 물량이 왜 여기서 나오지? 고점이었나? 고점이라서 판 건가? 이 내가 모르는 부분들이 더 있나? 이러면서 결국에 그 매도가 매도를 계속 부르게 됩니다. 그래도 여러분 보시기에 생각보다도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죠. 그쵸? 많이 빠지고 있지는 않아요. 우선 우리 HPSP의 본질을 알아야죠. 이 기업은 다들 아시겠지만 반도체 전공정 핵심 장비인 고압 수소 annealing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이고요. high-K 전열막 인터페이스 결함 문제 해결 같은 공정 이슈에서 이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이 대장주라는 그 프레임을 가져다 붙인 거고, 이 낸드 세대 전환, 하이브리드 본딩 같은 이 고난도 공정은요, 결국에 이 수율과 이 신뢰성 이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공정 내 결함 관리 장비의 체감 가치는 더욱 올라가면서 HPSP의 이 영역에서 대체가 어려운 쪽에 있어서 이 기업에 대한 본질은 아직 너무나도 견고합니다. 그리고 이번 block deal overhang 해소가 뭐 그냥 확인만 되면은 이 자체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상승 재료로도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block deal 이벤트가 충분히 추후에 지금 상승 재료로도 쓰일 수 있다. 자, 그럼 여러분이 첫째로 확인해야 될 거는 일단 이 거래량입니다. 이 거래량이 터지고 며칠은 좀 거래량이 빠르게 줄면서 이 주가가 덜 빠지는 형태로 바뀌게 될 건데요. 반대로 거래량이 계속 크다면 아직 정리가 덜 됐다라는 걸로 여러분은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 valuation이 좋은 회사는 좋은 주식, 이 부분은 아니다라는 걸 꼭 아셔야겠죠. 이번 급락의 전제는 그 전까지는 꽤 올랐다라는 점이고, 이 수급 이슈는 보통 value 부담이 큰 구간에서 더 크게 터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건 이제 단기적인 움직임에서 이 거래량이 줄어드는지, 그리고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매수 타점으로 제가 제시드릴 가격은 31,700원부터 이 32,700원 이 구간인데, 반대로 보유자분들은 이 구간이, 거기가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을 단기적으로 지켜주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현재는 여러분들이 이 가격보다도 뭘 보셔야 되면은 이 수급에 대한 그 안정, 이 안정을 먼저 보셔야 됩니다. 이 block deal이라는 수급 이슈가 잘만 마무리되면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간의 지지 구간으로 밟고 올라줄 이 확률, 이 그림이 나올 확률도 굉장히 크고요. 이 신규 타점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무조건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 절대로 몰빵 매매는 하시면 안 돼요. 어떠한 종목이던 반대로 갈 걸 대비해서 꼭 여러분은 분할로 담으셔야 되고, 여러분이 이 구간에서 분할로 들어가는데 그냥 그대로 수직 상승한다? 이 윗 구간에서도 충분히 이 추가 매수할 눌림 구간 나옵니다. 그 부분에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공부방에서도 제가 수시로 체크하면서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은 꼭 몰빵 매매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또 보셔야 될 거는 기관과 이 외인 수급에 대한 부분도 계속 체크를 하셔야 되고, 이 추가 매각 가능성에 대한 후속 보도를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모니터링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2026년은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 에라고 불리는 만큼 단기적인 이 이벤트만 잠잠해지면 더 큰 상승 충분히 나와요. 그리고 HPSP는 이 고객사의 CAPEX 사이클과 같이 움직이는 이 전형적인 장비주죠. 이 주가가 한 단계 점프할 수 있는 강한 재료로는 우선적으로 지금 생각이 드는 건 뭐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그 다음 마이크론 이와 같은 업체들의 공정 전환, 뭐 HBM 라인 확장 이런 언급이 나오면 주가가 이 한 단계 점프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앞전에 얘기한 것처럼 block deal overhang의 해소가 확인만 되면은 그 자체로 이 상승 재료로 쓰인다라고 했습니다. 결국에 저는 제가 제시한 이 라인을 지지 구간으로만 밟고 상승해 준다면 어떤 그림을 보고 있냐? 이 구간에서 밟고 주가 상승한 다음에 그 다음은 이 라인을 지지 구간 한 번 더 밟고 크게 상승. 이 그림을 좀 전체적으로 보고 있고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생각이겠지만 이 HPSP의 단기 상승이 지금 이 구간의 끝으로 하락할 거라고 저는 우선 절대로 생각을 하지 않아요. 뭐 단순 박스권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옆으로 좀 더 밀다가 상승을 강하게 해줄 거냐, 혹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구간의 지지 구간으로 상승해줄 거냐, 이 두 가지 시나리오 중 하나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 신규 타점 말고 보유자분들 또한 이 강한 거래량이 동반되면 그냥 물량 전체를 쭉 홀딩하는 것도 좋아요. 좋은데 이 고점에서 저항이 한번 막히는 자리들에서는 좀 특히 제가 제시하는 그런 구간에서는 여러분도 좀 일부 물량을 정리하고 이 눌림 구간이 나와준다면 그 하단 구간에서 좀 물량을 추가, 이런 방식도 저는 여러분들 꼭 한 번쯤은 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그러한 운용법을 알게 되면은 여러분이 수익 극대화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생각하는 대로 안 움직이고 내 생각과 반대로 움직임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대응을 하기가 좀 더 수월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여러분이 한번 뭐 생각해 주시고요. 우선 지금 자리에서 상승만 나와준다면 이 다음 저항 라인은 조금 큰 틀로 보자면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 다음 저항 라인은 45,000원 라인입니다. 저는 이 구간까지는 비교적 굉장히 좀 빨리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가 주식을 오래 끌고 가려면 그냥 제 생각으로는 그냥 단순히 그냥 오를 거야 하고 들고 있는 것보다는 항상 이러한 시나리오들과 기준을 꼭 여러분들이 세워 놓으시고요. 그러면서 이런 전략적인 대응, 비중을 키웠다 줄였다 하면서 쭉 끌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주식은 뭐죠? 심리게임입니다. 그리고 이 심리게임이라는 건 결국 비중 싸움이에요. 비중. 그러니까 즉 주식은 비중 싸움입니다, 여러분. 내가 감당 가능한 비중으로 그 물량을 키우고 줄이면서 내 평단을 유리하게 조절하고 그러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예요. 그러니 다들 제가 제시한 가격을 기준으로 한번 보시고요. 타점이 없으신 분들은 그 구간을 토대로 매수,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 32,000원이라는 라인이 강하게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 주식 오래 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 대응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드린 이 운용 방법대로 꼭 한번 해보시길 좀 권장드리고, 저는 항상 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이 공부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는 이러한 대응 방법까지 꼭 알려드리고 있고, 이게 왜 중요한지 항상 아침마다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이 평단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제 공부방에 입장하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의 이 평단과 종목을 듣고 이 다른 증권가 출신 전문가님들과 매주 화요일 그리고 목요일 이 회의 때 여러분께 받은 종목과 평단을 참고해서 저와 다른 전문가님들의 의견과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직접 전해드리고 있죠. 그렇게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 대응 관련해서 문의를 정말 많이 남겨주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여러분이 혼자 하시기에는 다소 부담이 있으실 텐데 이 대응 관련 문의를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평단을 듣고 이 시시각각 변하는 주가에 맞춰서 어느 구간에서 내가 이 비중을 추가해야 되는지, 또 어느 라인을 강하게 이탈하면 안 되는지 다 개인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죠. 대응과 이 목표가 관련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아래 번호 010-2641-4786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641-4786 번호로 간단하게 뭐 HPSP 혹은 그냥 뭐 HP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그에 맞는 대응과 목표가를 알려드릴 거고요. 이 전화가 부담스러우시면 문자 혹은 카톡으로 제가 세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공부방에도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똑같이 아래의 번호 010-2641-4786 번호로 뭐 HPSP 혹은 HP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여러분은 당연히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또 제가 운영하는 이 공부방이 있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저희 팀원들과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몇몇 팀원은 이데일리 서울경제TV에 출연하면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이 보시는 것처럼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에서는 전체적인 시황과 이 단타 위주의 종목들도 많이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12월은 보시는 것처럼 한라캐스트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는데요. 이 보시는 것처럼 오전 10시에 이 매수가부터 목표가까지, 그리고 2시간 뒤 보시면 7% 급등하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꾸준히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주식을 하는 근본적인 이 이유는 무엇이죠? 맞습니다. 수익입니다. 수익. 그렇게 여러분들은 돈 드는 것도 아닌 무료로 이 저의 공부방에 입장하셔서 이 종목부터 대응, 그리고 이 전체적인 시황 정보까지, 이건 당연히 여러분들이 안 들어오면 손해입니다. 손해. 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돈 드는 게 아니니까요. 이 들어오시더라도 바로 종목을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루 이틀 관망해 보시면서 저와 이 저의 팀들이 드리는 종목이 마음에 드시면 그때 가볍게 이 소액으로 따라 들어가 보세요. 그렇게 점차 믿음이 가시면 저희와 꾸준히 오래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그냥 영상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저희 팀원들이 경제TV의 저녁 6시부터 8시까지 방송을 할 때 직접 라이브로 봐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하신 분들이 있어요. 나는 정보방도 좋은데 그보단 그냥 종목만 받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 자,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제가 달마다 평균 1개에서 2개의 종목을 여러분께 무료로 드리고 있죠. 이 11월은 이뮨온시아를 드렸고요. 이 12월은 보시는 것처럼 원익홀딩스를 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장 시작하기 전 오전 8시 30분에 이 매수가는 시초가로 잡아드렸고요. 손절가부터 목표가까지 확실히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여러분께 제가 보내드리는 걸 알 수 있죠. 우리 개인 여러분들이 가장 못하시는 게 이 매수보다도 매도입니다. 다들 인정하시죠? 현재는 원익홀딩스가 단기 최고점 이 50,600원으로 잠시 주춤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1차 목표가 37,500원, 2차 목표가 40,000원 이렇게 목표가를 드렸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그냥 홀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 손절가부터 목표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1차 목표가 이후에는 이 비중이 가벼워졌으니까 혹여나 하락한다 하더라도 저희가 이 대응까지 다 잡아드리면서 원래 눌림이 나오면 이 물량을 추가하고 더 끌고 가려고 했지만 그렇다 할 눌림이 크게 안 나와서 나머지 물량도 이 4만원에 정리를 했습니다. 이 주식이라는 게 당연히 장시간 홀딩해서 이 수익이 커지면 좋겠지만 이 매도를 못하게 된다면 주가는 금방 내 본전 평단 그리고 마이너스까지 금방 도달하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목표가부터 손절가에 맞게 여러분들이 제 말을 따라와 주었으면 합니다. 그래야 제가 생각했던 대로 그림 그 반대로 가더라도 여러분께 제가 이 대응을 좀 더 수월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이 주식은 단타가 됐건 이 스윙이 됐건 이 중요한 건 상승에 있어서 이 한 파동, 이 한 파동으로는 수익을 내야 이 유의미한 수익이지, 짧게 짧게 단타 혹은 하염없이 그냥 오를 거야 하고 들고 있는 건 올바른 투자 방식이 절대로 아닙니다. 매집 과정에 있는 자리를 빨리 포착 혹은 개인이 쉽게 접할 수 없는 최신 증권가 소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드리는 종목이다 보니까 후회 없는 종목 드릴 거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는 이 종목 또한 여러분이 처음에는 받아만 보시고 정말 이 소액으로 먼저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그 후 조금이라도 믿음이 생기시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종목을 잡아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2026년 저 삼식이가 추천하는 1월 대박주는 무엇일까요? 알고 싶으시면 뭐 똑같이 아래 번호 010-2641-4786 번호로 삼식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